메트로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짤막하게 알려줄게. 일단 메트로놈을 사용할 때 사분의 사 박자 기준으로 사분음표, 팔분음표, 십육분음표로 세분화해서 박자를 세는 거야. 사분의 사 박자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잖아. 그래서 사분음표를 한 박으로 기준으로 할 때는 일, 이, 삼, 사 라고 읽어. 자, 그러면 한번 육십 템포에서 사분음표로 읽어볼까? 일, 이, 삼, 사. 같은 템포에서 팔 분음표로 박을 셀 때에는 자, 팔 분음표로 지정을 해주고 박을 셀 때에는 일 and, 이 and, 삼 and, 사 and 이라고 읽어. 같이 읽어볼까? 일 and, 이 and, 삼 and, 사 and. 그리고 같은 템포에서 십육 분음표로 박을 셀 때에는 자, 십육 분음표로 음표를 지정해 줄게. 십육 분음표로 음표를 지정했을 때에는 일 E N R, 이 E N R, 삼 E N R, 사 E N R로 읽어. 같이 한번 읽어볼까? 일 E N R, 이 E N R, 삼 E N R, 사 E N R. 자, 지난 시간에 우리가 슬로우 템포 비브라토 연습하는 방법을 배웠어. 그게 바로 십육 비트를 응용한 연습 방법인데, 십육 비트로 비브라토를 연습할 때는 정확한 timekeeping과 일정한 간격으로 비브라토 펄스를 유지하면서 연습해야 된다는 거야.